안녕하세요, 바로 친구들 혜선이에요.
안녕하세요, 엄마예요.
<laughs> 자, 오늘은 엄마랑 뭘 하는 건 아니고요. 며칠 동안 집에 있다가 엄마가 드디어 본집으로 돌아가십니다. 즐거웠어.
아유, 모처럼 휴식을 제대로 취하고 가는 딸내 집 와서
<laughs> 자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엄마는 집으로 가고 저는 친구를 만나러 가요. 오늘도 뭔가 먹방을 찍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간만에 보는 친구랑 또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는 거 많이 먹고 술은 조금 먹고
어, 노력해볼게. <laughs> 알았어.
많이 먹고.
안 마셔, 안 마셔.
아유.
네, 망원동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? 감사합니다. 나중에 런로.
여기야?
어, 자, 드셔보시죠.
어.
홍어무침 첫 도전!
아, 근데, 아, 홍어무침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
먹어봐. 음, 저도 안 먹어봤지만 양보할게요.
아, 굳이?
네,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.
<laughs> 아.
아, 웨이팅 생겼다, 그새. 괜찮나요?
어우.
한 줄 평.
<laughs>
코로 나와?
음.
홍어 향이?
음, 이게 홍어향인지 모르겠어. 되게 엄청 자극적인 무침.
약간 화장실 냄새 같은 게 올라온다면 그건 아니야?
그런 거 아니야. 그냥 엄청 그 무침의 그 자극적인 맛이 계속 그냥 <laughs> 신혁이의 추천으로 덮밥집에 왔습니다.
음,
여기 되게 웨이팅이 많은 것 같아. 식당들이 다.
군데군데 많은데 갔다 왔고 울리지 말라고.
근데? <laughs>
이제 끝났다고.
근데?
끝났다고.
<laughs>
나 아까 낮잠 자다가 꿈 꿨잖아.
뭐?
군대 있는 꿈. 바로 일어났잖아.
<laughs> 악몽, 악몽.
여기가 되게 맛있는 덮밥집이에요.
응. 무슨 덮밥이죠?
이것저것 덮어줍니다.
<laughs> 이것저것? 기대가 됩니다. 맛집인가요?
제 기준으로 맛있습니다. <laughs> 그런 맛집입니다.
음, 오늘은 또 한번 맛집 투어를 해보는 걸로.
이, 이거
우린 이미 정했어요. 난 이걸 먹을 거고, 그리고 난 이걸 뺏어 먹을 거야.
난 이걸 먹을 거예요.
드디어 얼마나 맛있는지 보자.
기대하십시오. 제가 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맛있습니다.
정말 참 유튜버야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신기하다. 으아. 야, 장어가 엄청 크다. <laughs> 밥을 먹고. 음. 뼈가 되게 많은데 다, 음, 되게 그냥 또독또독또독 또독또독 하면서 다 부러져.
먹을 수 있는 음.
음.
뒤쪽이.
음. 아. 아, 노른자. 반숙은 진짜 사랑이야. 와, 씨, 오졌다. 오져버렸다.
요즘 부산 남자랑 바람 펴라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
음. 음, 음, 음.
진짜.
우와. 음. 이게 그냥 장어덮밥이 아니라 통장어라서 장어가 꽉꽉 차 있어서 장어를 아껴 먹으면 안 돼. <laughs> 너무 남아.
좀 잘라줘.
야, 남잔 꼬리랬어.
쓸 일 없어.
<laughs>
아니면 색깔이 약간 그런 느낌이라는 아니면 또
음. 음.
<laughs>
생강이 지 멋대로 내 입에 들어왔어. 넌 누구랑 자주 만나 요즘? 추추 오빠?
멤버들이고 요즘에는 한창 바쁠 때라. 그치, 그거 말고는 뭐
영상 뭐 몇 개 찍어놨어?
안 찍어놨어.
오, 자기 저번에 보니까 연습한다 뭐 그러더라.
채널, 시나리오가 많아. 이번 주 토요일에 촬영하는데 그것 때문에 연습 미리
응. 궁금하네요. 뭐 또 예전처럼 뭐 아카펠라나
그런 거를 하고 싶어 계속 할 건데 이번에는 약간 세진이 형 혼자 원맨쇼 하는 약간 그런 말로 하기가 이게 너무 어려웠더라.
음 원맨쇼?
<laughs> 근데 이게 레퍼런스가 없어. 진짜
처음이라 뭔가 부담감 있겠다. 첫 작품이라.
처음 끝나자마자 바로 다른 것도 준비해야지 이제.
어, 난 아무리 생각해도 너처럼 기획이 들어가는 거잖아. 그건 진짜 부담스러워서 막 못할 것 같아.
너 지금 카메라 켜 있다고 말하는 거니 나한테?
아니?
<laughs>
내가 저번에 며칠 전에 딱 생각이 난 거야. 너 거 영상이.
왜 갑자기 착해지지?
너 거 영상이 생각이 났는데 어, 난, 난 진짜 그렇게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. 새삼스럽게 자꾸 자주 들어.
뭘 열어?
<laughs>
에휴, 아무래도 아까 낮잠을 자면 안 됐던 것 같아. 지금 이렇게 잠이 안 오진 않았을 거야. 새벽 네 시. 어색하구만 아주. 박혜선 입에서.
잘 먹었습니다.
양념감자 하나, 오비 하나, 호가든 하나 맞으세요? 이 신분증 한번 보고.
뭐 먹을래? 호가든 오비.
다 괜찮아. 뭔가 했네.
내가 오늘 엄마랑 술을 안 먹는다고 약속을 했단 말이야.
어.
그러니까 나는 오늘 이 한 잔으로 끝낼 거야.
그래?
아, 배가 너무 부르다.
양이 많았어 아까.
네, 맞습니다.
뭐가요?
저예요.
<laughs> 미친?
나는 아직 이렇게 네가 카메라를 들이대면 내가 무슨 말을 할지 모르겠어.
아, 난 그 반응이 너무 재밌어. <laughs> 그러니까.
다들 그러지 않아 근데?
아, 뭔가 여러분들이 먹기만 하는 영상을 찍으면 좀 영상을 대충 찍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뭐라도 더 찍으려고 하고 있는데,
자, 그러면은 눈 감고 먹읍시다.
아, 눈을 감고 먹는 거야?
아니면 코로 먹기. 어, 너무 신기하다.
<laughs> 미친.
카메라다, 카메라.
카메라다! 여러분, 프로젝트 에스에이치가 티켓팅으로 돌아왔습니다.
돌아왔습니다.
앞으로는 어떤 영상을 주로 다루실 예정인가요?
앞으로는 재밌고 희망차고 평화롭고, 오늘 멘트가 잘 안 나오네요.
음악을 하신다고.
네, 귀가 즐거운 것들을 많이 만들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티키티 사랑해요. 화이팅!
혜선이도 다음에 언젠가 티키팅 영상에 나올 거예요.
네, 그럴 겁니다.
특별 출연으로. 이 얘기 저번에 너 군대 휴가 나왔을 때 한번 한 것 같은데.
그때는 에스에이치였지만 지금은 티키티키이기 때문에 아주 악덕 계약서로
그렇지. 예? <laughs> 뭔가 오늘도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뭔가 아닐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 좀 들지만 이 영상을 버릴 순 없기 때문에 저는 아마 계속 쓸 거예요.
완벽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티키틱 채널로.
네? 네? <laughs> 하지만 이런 곳들은 이제 이 주에 한 번, 삼 주에 한 번, 하지만 저는 이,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올라온다는 점.
디스인가요 지금? 싸우자는 거죠? 아,
<laughs> 이게 비례하는 거죠, 비례.
음,
기획과 <laughs> 브이로그와.
난 잘 나온 것만 담아줘.
<laughs> 짠하고 끝냅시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